야, 배로 두 명 두 명 내리자.
이거 이 얘기 어제도 들은 것 같은데.
복수가요. <laughs> 나도.
어, 데자뷰인가?
<laughs>
데자뷰인가? 어, 신기하네?
그런 거 같아. 어제도 들었던 것 같은데.
야, 신기하다, 이.
아, 콧물.
나 어디 가고 있노? 내릴 때 말 좀 해주지.
<laughs>
와, 매정하다, 매정해.
야, 타이타이 타러 가라?
그거 모릅니까? 자기 일은 스스로 하자.
내가 봤을 때 이 팀은 등도 보이면 안 되고
뭐고, 새날 언니가.
<laughs>
<laughs> 정신도 차려야 되고 해야 할 게 너무 많아.
<laughs>
아, 이런데 어떻게 집중해서 게임을 하노, 지금. 적보다 우리 팀을 더 신경 써야 되는데.
한 팀, 한 팀.
자기 일은 자기가 스스로.
치킨을 뜯을 수 있는 팀이 아니야.
뚱빠랑 시저 사이에 세 명, 네 명.
아니, 치킨은 너무 빨리 뜯으면 심심하잖아요. 재미가 없으니까. 예. 장난쳐가면서 하는 거야.
내가 정확히 말해주는데, 재호랑 배추랑, 야, 재영이랑 만두 없을 때 파치킨 먹었어.
예, 그거는
그럼 누가 문제라는 소리죠?
이 새끼, 결투로 신청하는구만.
말은 못하겠다. 자존심 상할까봐.
그건 누가 문제가 아니라 형님 배추 형님 형 그냥 먹으신 거 아닙니까?
아니야, 나 키 얼마나 많이 했는데.
1kill, 2kill 이랬던데?
형님, 저 옵저버 뛰었습니다.
4분 킬도 있어, 임마.
옵저버 뛰었습니다.
너 저거?
안 되겠다.
너 또 어디 올라가 있냐?
뚱바 형님이랑 둘이서 살아남았어.
얘 컨테이너 위, 컨테이너 위, 컨테이너, 컨테이너 위! 내 앞에 컨테이너 위!
잡아요 형님!
야, 임마, 지금 옵저버 중이잖아, 임마.
<laughs>
<laughs>
저기서 뭐해?
여기 있다, 컨테이너, 컨테이너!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컨테이너.
안 보여. 우리 쪽에서 안 보여. 우리 쪽에서.
야, 나도 안 보여. 야, 우리까지 옵저버 아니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왔어!
보인다.
왔어! 나이스. 뚝배기 날라가, 뚝배기 날라갔다.
아이.
<laughs>
<laughs>
아, 숨 못 쉬겠다. 아, 잠깐만.
어, 와,
여기 창고, 이쪽 창고, 이쪽 창고, 내 쪽, 내 밑에 창고.
아, 상상도 못했다. 저기 있을 거라고.
내 밑에 창고, 내 밑에 창고 들어왔어요. 뚝배기 날라간 놈.
오케이, 오케이. 시저 붙는다.
이래 좋은 옵저버가 없다.
시저 붙는다.
창고. 창고 컨테이너 뒤, 중간 컨테이너. 앞에.
아, 시저 뭐해? 어디서 맞았어?
형님, 앞이 아니라, 아, 둘인데요, 형님.
하나밖에 없는데?
네, 한 명 돌았어요.
둘이야, 둘.
둘이야, 둘, 둘. 한 명 갔어.
둘이에요, 둘. 뚱바 형님, 형님 몰라요, 어디 있는지.
아까 그 위치.
응. 뒤로 아이.
확kill 시키지 마, 이 새끼야, 씨.
어, 이 앞에 있다. 오른쪽, 위에 컨테이너, 왼쪽 컨테이너.
잠깐만.
똥방이 왼쪽 컨테이너야.
오케이, 오케이.
똥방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밑에도 있어.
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먼저 가자, 옆으로, 앞에, 앞에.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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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따라 붙어, 아.
만두 형님.
아, 씨, 큰일 났다.
와, 여기 총 있었으면 죽였을 텐데. 떨어졌다. 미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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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어?
<laughs> 뭐야?
아! 형님, 맞습니다. 아, 옵저버 실패다. 아, 저번에 옵저버로 다 잡았는데. 내 옆에. 아, 옵저버 저쪽 창고 별로였어. 내 옆에 이 창고 내려야 옵저버. 아.
야, 나 한 판만 빼고 나 밥 먹고 올게.
잠깐만 다시 하죠, 다시.
형님, 한 판만 하고 갑시다.